안녕하세요, 메카럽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여기 스퍼기어죠. 이 스퍼기어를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퍼기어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그래서 모듈과 잇수를 가장 먼저 확인을 한다. 요게 이제 가장 핵심 포인트고요. 자, 그 다음에 모듈과 잇수를 서로 곱해준 값이 뭐가 될까요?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요거의 피치 값이 되겠죠? 그래서 피치1 지름은 요 모듈과 잇수를 곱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예요? 그쵸, 요게 전체 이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이 높이는 어떻게 되나요? 모듈 곱하기 2.25가 되겠죠. 그래서 모듈이 2일 때 대부분은 얼마로 외우나요? 그쵸, 4.5로 그냥 외워버리죠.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지름값들은 그렇게 찾는다고 봐도, 자, 이제 폭은 어떻게 할까요? 폭. 자, 요번 거 폭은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조립도를 잘 보셨을 때, 자, 여기 축 있죠? 자, 축에 키가 꼽혀 있는 이 단의 폭과 기어의 폭이 일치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 지난번에 우리가 축을 그려놨기 때문에 축에 있는 이 폭의 값을 참고해서 작업을 해주셔야지, 이거를 측정을 해주시면은 0.5mm가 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면 좀 틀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그려놨던 축을 참고해서 이 폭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폭을 한번 볼까요? 얼마가 나왔는지. 자, 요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의 폭을 보니까 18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한 요쯤에다 한번 그려볼게요. 자, 라인. 자, 가로 18짜리 선 하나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모듈이 아까 얼마였어요? 자, 모듈이 2였고, 그 다음에 이빨 수가 30개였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모듈이 2일 때는 피치1까지 이빨 수로 양쪽으로 위아래 옵셋을 띄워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옵셋 30 해서, 자, 위쪽, 아래쪽, 자, 띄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우리가 여기까지 띄워놨기 때문에 이빨의 꼭대기까지의 이 높이를 알아야 돼요. 그죠? 자, 여기를 뭐라 그래요? 자, 얘를 바로 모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그쵸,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옵셋 2 해서 띄워주고, 얘는 아래로 띄워주고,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자, 일단은 여기 막아 볼게요. 자, 스퍼기어의 모양으로 일단 먼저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빨의 전체 높이를 구해야 되겠죠?
자, 전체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요거가 이빨의 전체 높이죠. 자, 요거는 모듈 곱하기 2.25 고로 4.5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offset 4.5로 자, 여기서 이렇게 띄워주시고, 자, 밑에서도 자, 이렇게 띄워주시고, 자, 그 다음 이빨은 양쪽에 뭐가 있어요? 모따기가 있죠? 그래서 chamfer 1로 해서 자, 여기를 chamfer로 이렇게 아래도 똑같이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서는 피치선이기 때문에 중심선으로 변경해 줘야겠죠? 자, len 3 해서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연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놈은 중심선으로 변경. 자, 그럼 이빨 모양이 이제 다 끝났죠? 자, 이제 남은 거는 뭐냐면, 자, 요 안쪽에 이렇게 파여져 들어가는 요 홈을 작업을 해줘야 돼요. 자, 요 홈 같은 경우는 자, 아직도 이제 여기를 측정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자, 이거 측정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럼 어디를 측정할까요? 자, 요 사이 값을 측정하는 거예요. 사이 값. 그래서 요 사이 값을 측정을 해서 양쪽으로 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측정해 보세요. 자, 이거 측정해 보면 요게 6mm? 6mm 나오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제 가운데 띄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가운데로 선 하나 그어 주시고, 자, offset 3 해서 양쪽으로 띄워 주시는데 이쪽으로는 안 띄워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 이쪽에 하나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이쪽으로 밀어, 그 다음에 밀어된 요거 두 개를 반대편으로 다시 밀어 하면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만 만들어 놓을게요. 하나만. 자, 이쪽으로 3mm 하나 띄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게 뭐예요? 자, 요 부분과 이 부분의 지름값을 알아야겠죠. 자, 요 부분의 지름값은 일단 요 부분을 이렇게 측정을 하세요. 자, 이거 측정해 볼게요. 자, 이거 측정해 보면 요게 22? 22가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것도 한꺼번에 측정하겠습니다. 자, 이거 측정해 볼게요. 자, 이거 측정해 보면 46, 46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46과 22. 자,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캐드로 넘어와서, 자, offset. 자, 22의 절반 11이 되겠죠? 자, 위로 한번 띄워주고, 자, offset 46의 절반은 23이 되겠죠? 자, 또 이렇게 띄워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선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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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지워 놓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R 값이 여기보다는, 자, 이쪽의 R 값보다는 좀 작은 느낌이 있어요. 그죠? 요거는 제 생각에 R이 2인 것 같아요. 그죠? 얘보다도 작아 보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R2로 가고 나중에 여기 개별 주소로 해서 요쪽에다가 좀 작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필렛 2로 해서, 자, 요 부분, 이 부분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부분이죠. 자, 여기는 그냥 필렛을 해버리면 이렇게 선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필렛 들어가서 자르기 T로 자르지 않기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필렛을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2로 마무리 됐으면, 자, 요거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대편으로 밀어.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또 한꺼번에 이렇게 잡아서 또 반대편으로 밀어. 자, 그럼 이제 여기 부분이 이제 모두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키홈 그려야죠. 자, 키홈은 여기 가운데, 자, 이렇게 선 하나 그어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에 들어가는 키 부분에 들어가는 축지름을 알아야 됩니다. 자, 축지름은 우리가 축을 그려놨죠. 자, 이 부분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축지름이에요. 그러면 얘가 되겠네요. 그죠? 자, 얼마? 파이가 10이네요. 자, 그러면 자, 요쯤에다가 자, 지름 10. 자, 이렇게 그려놓고요. 자, 이제 규격집으로 가야겠죠? 자, 규격집으로 넘어와서, 자, 여기에 보시면 21번, 자, 평행키가 있습니다. 그죠? 자, 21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키홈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10, 축지름이 10이 속하는 부분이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자, 이럴 때는 요거를 참고해 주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뒷부분이 이하기 때문에 뒤에 수가 포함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0. 자, 요거 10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뭐예요? 위로 튀어나온 T2 값을 알아야 돼요. 그죠? T2 값은 여기 있네요. 그래서 1.4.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열쇠 구멍 모양 있죠? 자, 얘는 뭐예요? B2 값이 되겠죠. 자, 그래서 B 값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3이 되겠네요. 그럼 3과 1.4 요거 두 개를 파악하시고, 자, 여기로 넘어와서, 자, 위로 올라가는 게 얼마? 1.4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양쪽 폭이 3이었으니까 offset 1.5로 양쪽으로 띄워주시고, 자, 여기 맞고, 자, extend로 연장, 연장. 자, 트림으로 선정리.
그 다음에 연장, 연장. 자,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자, 여기 잘라주시면 자, 이렇게 완성됐죠? 자, 그 다음에 LEN DE3 해서 자, 중심선 표현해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 자, 그 다음에 자, 얘네들은 중심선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키움 만들어야죠. 자, 요렇게 선, 요 모서리에서 선, 그 다음에 요 끝선에서 이렇게 선, 세 개의 선을 만들어 주시고 트림. 자, 그 다음에 여기 잘라주시고 여기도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뭐예요? 평기어죠. 자, 평기어기 때문에 자, 앞뒤가 없어요. 어디가 앞인지 어디가 뒤인지 몰라요. 그죠? 그래서 제작을 해서 왔을 때 어느 방향으로 낄지 모르기 때문에 자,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양쪽 모두 다 모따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offset 1 해서 자, 요거를 하나 띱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연장해 주시고, 자, 그러면 요 부분이 바로 모따기 교차점이 되겠죠. 자, 요 부분에서 여기까지 요렇게 직교로 선 하나 그어 주시고요. 자, 요 밑에 부분은 여기는 그냥 직선거리이기 때문에 chamfer로 그냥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chamfer 1 해서 자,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요 두 번째 선까지 올라가신 다음에 그냥 이어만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자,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반대편으로 밀어 해주시고, 자, 트림으로 선정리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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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렇게 되면은 이제 모따기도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 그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LEN 3 해서 요것도 중심선으로 만들어 주시면 이따가 대칭 치수 넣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중심선 변경을 해주시고, 자, 이제 가는 실선으로 바꿔서 해치 들어갑니다. 자, 해치 들어가서 자, ANSI 31번. 자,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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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치가 끝나면 자, 다 그린 거예요. 그죠? 자, 이제 치수기입만 남았습니다. 자, 치수기입은 자, 일단은 자, 여기 부분에 조금만 뒤로 뺄게요. 자, 그래서 이제 자, 여기 축지름부터 재겠습니다. 자, 여기는 10파이였기 때문에 자, 여기 밑에를 먼저 이렇게 찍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10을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시죠? 자, 여기서 여기 찍어봤자 10 안 나와요. 그죠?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위로 10을 강제로 입력하신 다음에 이쪽 화살표랑 보조선 없애주시면 돼요. 그래서 체인지 들어가서 자, 얘를 두 번째 찍었죠? 그러니까 두 번째 화살표를 없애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치수 보조선도 두 번째를 꺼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요 부분, 요 부분. 자, 요거, 그 다음에 요 뒤에 부분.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쪽에다 계속 뽑으면 이거를 뽑을 때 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뽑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자, 요거 하나 뽑아주시고, 요거랑 요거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피치, 그 다음에 전체. 자, 이렇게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요거는 앞에는 얘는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파이는 만들어 주시고 복사. 그 다음에 22 앞에다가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 여기 축은 끼워 맞춤 공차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앞에 파이 해주신 다음에 H7 하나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아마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자, 요렇게 올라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선택하시고 요 파란 점 있죠? 자, 요거를 잡아서 요렇게 밑으로 갖고 와 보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내려오죠? 자, 내려오면 얘를 최대한 요렇게 안 걸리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조금 내려주면 되겠죠? 자, 그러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제 뭐가 돼요? 여기 허공이 돼 버리잖아요. 자, 이럴 때는 그냥 라인으로 이렇게 여기까지만 연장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컨트롤 V, 얘는 그냥 컨트롤 V죠. 자, 그 다음에 60은 이제 피치1이죠. 피치1이기 때문에 P.C.D 하신 다음에 파이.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얘는 그냥 파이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름 치수도 다 끝났고, 자, 이제 요 안쪽에 우리가 측정을 했던 부분, 자, 요 안쪽 폭을, 자, 이렇게 하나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기어의 폭을 또 이렇게 하나 뽑아주시면 돼요. 자, 이러면 이제 기어 관련 치수는 다 끝났고, 자, 이제 키옴 치수 남았죠? 자, 키옴은, 자, 이렇게 하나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뽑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도 이제 마무리 해줘야겠죠? 자, 요거랑 요거는 규격집에 보시면, 자, B2가 되겠죠? 얘는 요 부분이니까. 자, B2의 허용차 JS9 입력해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튀어나온 T2에 대한 허용차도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플러스 0.1에서 0. 요거 두 개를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3 뒤에다가는 JS9. 자, 그 다음에 이따가, 자, 요거는 이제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이제 노하우가 좀 생기겠죠. 자, 요거 뒤에다가 표면 거치기가 들어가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콤마 하나를 미리 이렇게 찍어 놓으시면은 여기 공간이 이렇게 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따가 표면 거치기 집어넣어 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놈은 플러스 0.1에서 0 치수 공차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체인지 들어가서, 자, 맨 마지막으로 가서 공차 부분에서 편차, 자, 여기서 상한을 0.1, 자, 그 다음에 하한을 마이너스 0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자 높이를 절반으로 줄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치수 공차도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넣을 거 다 넣었죠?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기하 공차 남았네요. 자, LE, 자, 세팅. 자, 여기서 공차로 맞춰주시고, 자, 여기 화살표는 데이터. 자, 얘는 축지름에 들어갑니다. 자, 축지름에 여기 들어가는데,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 게, 자, 3번이 D까지 됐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2가 되겠죠. 자, 요놈은 이렇게 2로 맞춰주시고, 자, 다시 1, 2 들어가서 세팅. 자, 이제 화살표 모양을 바꿔줘야겠죠. 자, 요거 기어 같은 경우는 두 군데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제일 꼭대기 부분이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자, 흔들린 공차 요렇게 하나 넣어주시고, 자, 얘는 파이가 64죠. 64에 대한 IT 공차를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 꼭대기에, 자, 이쪽에 보시면은, 자, 64가 어디에 있나요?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자, IT 5급 사용을 하니까 13이 되겠죠. 자, 그래서 0.013. 자, 그 다음에 datum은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하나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옆면을 또 해줘야 돼요. 옆면. 그래서, 자, LE. 자, 이 화살표랑 꼭 마주보게 해주셔야 반대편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0.013 똑같이 들어가요. 전체 지름에 대한 면을 보는 거기 때문에 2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하공차 다 끝난 거예요. 이렇게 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제 표면 거칠기 남았네요. 자, 표면 거칠기는, 자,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안쪽에 이렇게 파여 있는 부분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스퍼기어의 재질이 뭐예요? 주강이잖아요. 주강. 그렇기 때문에, 자, 얘는 제거 가공을 허락하지 않겠다가 바로 요 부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드립구멍을 아마 찾아보는 겁니다. 자, 드립구멍은 어떤 게 있나요? 자, 일단 여기 축지름은 드립구멍이지만 끼워 맞춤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자, 이쪽 부분에는 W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 찾아보니까 구멍이 없죠? 그러면 W는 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X는 당연히 들어가겠죠. 자, 이쪽 축이 X가 들어갈 거고, 요 키 조립되는 요 부분 두 군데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기어의 이빨 양옆에 또 X가 들어갑니다. 자, 요 부분들에 X를 넣어주시면 끝나요. 자, 그래서 일단 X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Y는 이빨 부분 꼭대기랑 피치에 여기랑 요쪽에 Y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요 기어는 표면 거치가 마무리되는 겁니다. 자, 일단 X부터 볼게요. 자, X는 12시 방향 일단 갖고 와서, 자, 요쪽에 축지름에 아까 들어간다고 했죠. 자, 하나 넣어주시고, 자, 키 홈에 이렇게 하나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가겠죠? 그럼 거꾸로 뒤집어진 6시 방향 요거 하나 갖고 와서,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붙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양옆에 들어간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9시 방향 하나 갖고 와서, 자, 여기에다가 하나 붙여주시고, 자, 그 다음에 3시 방향, 자, 요놈을 또 하나 이렇게 갖고 와서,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X 다 끝난 거예요. 자, 이제 Y는 이빨 두 군데 들어간다고 했죠. 자, 12시 방향 Y를 두 개를 갖고 오세요. 하나, 하나. 자, 이렇게 갖고 오신 다음에 요 부분 같은 경우는 dim break로, 자, 여기를 통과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DIMB 해서, 자, 요 치수를 끊는 거잖아요. 자, 선택 실행. 자, 선택 실행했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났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끊기고 얘도 끊겼단 말이에요. 얘는 안 끊겨도 되는데, 자, 이럴 때는, 자, 요게 요 치수선에 붙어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선택해 주시고 무브로 최대한 확대하셔갖고 살짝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은 티 안 나게 올려주시면 어때요? 딱 생성이 되죠? 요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다 끝났고요. 자, 이제 요 목표가 남았어요. 자, 스퍼기어는 항상 요 목표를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요 목표 같은 경우는 외형선으로 일단 바꿔주신 다음에, 자, REC 해서, 자, 80, 80, 자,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X로 깨줍니다. 자, 그 다음에 offset 8. 그래서 위로 하나 올려주시고, 요거를 가는 실선으로 변경. 자, 그 다음에 offset 8로 계속 뛰세요. 계속 이렇게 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치수 분배를 어떻게 하냐. 여기 전체가 80이잖아요. 자, 그럼 offset 30으로 요 놈을 이쪽으로 떼는 거예요. 이쪽에 항목이 들어가는 부분. 자, 그 다음에 offset, 자, 또 30의 절반 15로 다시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꼭대기 부분은 제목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한 번에 다 지워주시고, 자, 이쪽은 기어 치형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공구가 하나, 둘, 세 개를 차지하죠. 자, 그래서 하나, 두 개를 지워주시면 되고요. 자, 요 밑에는 항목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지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얘랑 얘는 이제 외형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가는 실선으로만 변경해 주시면, 자, 이렇게 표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꼭대기부터 이제 넣을게요. 자, 요거는 문자로 변경해 주신 다음에, 자, DT든 MT든 본인이 편한 걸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이제 D텍스트에 좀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제 기존에 작업 방법 제가 몇 번 알려드렸긴 했지만 혹시라도 알려드리면 요렇게 선을 그어서 요 가운데 점을 잡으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 또 선 지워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자, 텍스트 들어가서 자, 가운데 정렬 맞춰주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지금 못 찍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Shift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두 점 사이 중간이라고 보이시죠? 자, 요걸 선택. 그래서 요 끝점과 이 끝점 대각선을 찍어주시면 이렇게 가운데가 완성이 됩니다. 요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목은 문자 크기 5 해서, 자, 스퍼기어 요 목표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 크기 3.5죠. 자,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자, 이렇게 가운데 정렬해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두 점 사이 중간, 요거 점 대각선점, 문자 크기 3.5 해서, 자, 여기는 기어 치형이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나머지는 카피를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카피, 요 기어 치형을 선택하시고 삽입점 있죠? 자, 삽입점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마찬가지에 또 두 점 사이 중간 해서 요 끝점, 요 끝점. 자, 칸이 모양이 다른 거에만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 점, 요거 점이죠. 자, 그 다음에 두 점 사이 중간, 이 점과 요 점이죠. 자, 이러면은 이제 다 복사가 끝났죠. 자, 이제 얘네들을, 자, 얘는 이렇게 두 개만 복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 요거 두 개를 한꺼번에 선택해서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 복사가 끝났죠. 이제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바꾸기만. 자, 기어 치형은 보통이에요. 아, 표준이죠. 표준. 자, 그 다음에 이쪽은 공구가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모듈이 들어가고요. 자, 여기는 치형. 그 다음에 여기는 압력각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전체 이 높이. 그 다음에 여기는 피치원 지름. 그리고 요 밑에는 뭐예요? 잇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다듬질 방법. 그 다음에 마지막 정밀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꿔주시면 돼요. 모듈은 2였죠? 자, 치형은 보통 이빨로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압력각은 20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높이 4.5였고요. 자, 피치원 지름은, 자, 요 옆에 적혀있는 이 피치원 지름 적어놓은 거랑 똑같이 적어 놓으셔야 돼요. P.C.D 파이 60. 자, 이렇게 똑같이 적어 놓습니다. 자, 이빨수는 30개죠. 자, 다듬질 방법은 뭐예요? 호브 절삭이 되겠죠. 자, 근데 정밀도는 이거는 KSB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외우기 힘들잖아요. 자, 이럴 때는 규격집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규격집에서 맨 마지막쯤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에 요목표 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정밀도 마지막 있죠? 자, 요거를 요렇게 드래그 컨트롤 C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V. 그러면 뭐 굳이 외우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요목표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작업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대표 거칠기 갖고 오겠습니다. 자, 요놈 하나 요렇게 가지고 오고요. 자, 요번 기어가 지금 4번 부품이죠. 자, 전체 요거 이제 제거 가공을 하지 않겠다라고 해 놓으시고, 자, 요번엔 W가 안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칸을 두 칸으로 일단 만들어 놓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X랑 Y를 배치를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소를 써야 된단 말이에요. 주소. 자, 주소는 자, 여기에 있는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대신에 2번 주소는 두 개를 쓸 거예요. 뭐냐면 여기에 기어 치형 있죠? 기어 이빨 부분 열처리 관련돼서 하나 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여기 요 R값들 있죠? 요 R값에 대한 R값도 여기다 주소로 처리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요 기어에서는 지금 R값이 들어간 게 여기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R이 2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는 두 개를 쓸 거라서 앞에 1번이라고 적어주시고, 자, 여기는 치부가 되겠죠? 기어 치부 열처리. 자, 이렇게 친절하게 써주시면 돼요. 뭐 주소라고 해서 별다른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렇게 내려주시고, 자, 여기 이제 2번. 자, 2번 주소는 뭐냐? 자, 똑같이 쓰시면 돼요. 자, 도시되고 지시 없는 필렛 및 라운드. 뭐예요? R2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개별 주소로 넣어주시면 굳이 우리가 여기다가 치수 기입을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복잡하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열을 맞춰주시면 좀 깔끔하게 보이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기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한 번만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에 이제 그릴 부품을 볼까요? 자, 이제 마지막 부품이네요. 자, 마지막 이제 V벨트 풀리 하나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엔 V벨트 풀리로 또 한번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자, 오늘도 이렇게 스퍼기어 연습 공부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음 V벨트 풀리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꼭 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